사건이 발생한 그날 아침은 유난히 더웠습니다. 아파트 경비원과 주민 한 명이 10층으로 올라가 벨을 눌렀어요.
1013호에 사는 62살 임동수 씨가 며칠 전에 경비실에 밥솥을 맡겨놨습니다. 그런데 그걸 찾아가지 않으니까 직접 갖다 주려고 이제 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벨을 눌러도 대답이 없는 거예요. 현관문을 당겨봤더니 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네.
오.
경비원과 주민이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요? 아. 뭐야? 살인 강도라도 들었던 걸까요?
우선 숨진 임 씨의 얼굴 왼쪽 눈꺼풀과 왼쪽 이마 그리고 왼쪽 광대에 찢긴 상처가 관찰이 됩니다.
네.
뒤통수 부위에서도 폭행을 의심할 만한 부상이 발견됩니다. 피부 안쪽으로 상당한 두피하 출혈이라고 부르는 것이 관찰되고요. 가장 문제가 된 건 뒤통수뼈 왼쪽 아래에 있는 머리뼈 골절이었습니다. 보시면 선 모양으로 이렇게 길게 연결이 돼 있고요. 이걸 선상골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뒤통수 뼈가 깨질 정도로 세게 맞았다는 건가요?
강도가 센 충격이 작용한 건 맞는데 이건 누군가에게 맞아서 생긴 상처가 아닙니다.
음?
보통 흉기로 맞으면 그쪽에 큰 손상이 있는 게 맞는데 뇌손상과 출혈은 대각선 반대 방향인 오른쪽 앞머리 쪽, 즉 오른쪽 대뇌반구에 발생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넘어지면서 뒤통수가 바닥에 세게 부딪힌 거죠. 부딪히는 충격 때문에 뇌가 바닥 쪽으로 확 쏠렸다가 다시 반동으로 정반대 방향, 머리뼈에 뇌가 부딪히는 겁니다. 결국 충돌 부위보다 반대편에 더 심한 손상이 발생한 거죠.
그럼 맞아서 뒤로 넘어갔을 수도 있고 이게 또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건 현장은 깨끗했어요. 그렇지만 임 씨가 피를 흘렸기 때문에 혈흔 반응 검사를 진행합니다.
시신이 놓인 안방 바닥과 벽면에 시약을 뿌렸습니다.
네.
부엌과 욕실, 현관 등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집안 곳곳이 온통 보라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 피가 엄청났구나.
우선 시신이 발견된 안방 벽면을 보면
아, 맞네.
옷걸이 아래와 바닥 부분에 혈흔이 묻거나 흩뿌려진 형태가 보입니다. 또 문 하단에도 혈흔이 다수 발견되거든요. 방향성이 최소 3회 이상 다릅니다. 그리고 임 씨가 바닥으로 넘어졌고 넘어지고 나서도 최소 3회 또는 4회 이상 가격행위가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로 맞아서 그렇게 머리를 다친 걸까요?
벽면을 보시면 바닥에서 1m 정도 높이에 손바닥 자국이 있어요.
아, 손.
이건 임 씨의 손자국이 아닙니다. 만약 임 씨 손자국이었다면 임 씨 손에 혈흔이 묻어야 되잖아요. 당시 사진을 보면 임 씨 손에는 혈흔이 없이 깨끗했습니다.
아, 범인의 손이구나.
임 씨가 누군가에 의해서 맞아서 피를 흘린 경우 그 피가 상대 손에 묻었겠죠. 극심한 몸싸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방에만 묻은 게 아니라 부엌이나 욕실에서도 나왔잖아요.
그게 이 현장의 또 하나의 포인트인데요. 처음에 현장은 깨끗했잖아요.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혈흔을 지웠다는 겁니다. 욕실에 있던 대야에도 혈흔이 발견되는데 아마 피를 닦은 걸레를 빨았던 것 같아요.
일단 숨진 임 씨가 누군가에게 맞은 건 확실한 것 같고요. 그렇지만 직접적인 사인은 뒤로 꽉 넘어지면서 머리를 다쳤기 때문이라는 거잖아요.
다행인 거는 그 시신 주변에서 다른 사람의 것으로 보이는 머리카락이 발견이 돼요. 경찰은 DNA 감식을 이제 의뢰를 하고 바로 탐문 수사로 전환을 합니다.
이웃 주민들에 따르면 임 씨 집에 드나드는 남자가 한 명 있었다는 겁니다.
네.
같이 사는 사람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아, 동거인.
이 남성은 53세 탁주연이라는 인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이제 상당히 침착하게 임 씨의 사망 사실을 이제 알리죠. 참고인 조사가 좀 필요하니까 경찰서로 좀 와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부탁을 하죠. 그런데 이 탁 씨가 못 간다고 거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은 할 수 없이 체포영장을 받아가지고 인신을 구속한 상태에서 탁 씨를 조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본인이 찔리는 게 없으면 조사 받으면 되는 건데.
탁 씨는 숨진 임 씨와 동네에서 술을 마시다가 친해졌다고 진술합니다.
네.
형 동생 사이로 친하게 지내다가 일주일 전부터 임 씨 집에서 함께 살기로 한 거죠.
탁 씨는 시신이 발견되기 이틀 전인 25일 저녁 9시경 귀가합니다. 그런데 집에 딱 들어와 보니까 임 씨가 안방에서 피를 흘리고 누워 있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술에 취해서 코를 골고 잠자고 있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임 씨 주변에 있는 피를 전부 닦아줬다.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보통 그런 상황에는 신고를 하지 않나요? 119에?
그날 본인도 조금 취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 자체를 못했대요.
당시에 임 씨가 술에 취해 있었던 거는 맞나요?
부검 결과 이날 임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5%였습니다.
어우, 많이 마셨다.
만취 상태이고요. 음주운전을 하면 면허 취소인 거죠.
그 정도면 임 씨가 술에 취해서 혼자 넘어졌을 가능성도 있는 거네요.
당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CCTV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이때 이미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할 정도로 술에 취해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밖에서 이미 다쳐서 들어온 건 아닐까요?
임 씨의 얼굴은 깨끗했습니다.
그러면 그날은 그렇게 잠들었다 쳐도 다음 날은?
다음날 탁 씨가 느지막이 일어났는데 그때도 임 씨가 계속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놔두고 저녁 7시경 집을 나섰다고 진술했습니다.
피를 흘리면서 잠들어 있는데 그냥 두고 나온다?
그래서 경찰이 엘리베이터 CCTV를 통해서 탁 씨의 진술이 사실인지 이제 여부를 일단 확인을 합니다. 그 결과 실제로 탁 씨는 자신이 진술한 시각에 정확하게 집으로 들어갔다 나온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도 우선 탁 씨를 용의선상에 두고 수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집을 나서는 CCTV 속 탁 씨의 모습이 너무나 수상했거든요. 단순히 외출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집을 나오는 사람처럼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나오더라고요.
정황상은 탁 씨가 가장 지금 유력한 용의자인 것 같긴 한데 증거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솔직히 저도 조금 답답했었습니다. 탁 씨는 계속해서 범행을 부인하면서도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진술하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또 부임하신 지 1년도 안 된 그 신입 때 맡은 사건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 당황하시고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 한 달에 최소 한 100건에서 200건 정도의 사건을 처리를 했었거든요. 물리적으로 한 사건에 많은 시간을 쏟기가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이 사건은 제가 꼭 진실을 밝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 당시 할 수 있는 수사는 다 했던 것 같아요. 숨진 임 씨의 시신이 발견되기 전 임 씨와 탁 씨가 함께 집에 있던 시간이 22시간입니다.
아, 22시간.
시신 사진을 계속 쳐다보다가 문득 법의학자를 한번 찾아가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열쇠는 시신에 있을 것 같았거든요.
네.
교수님 연구실에 무작정 전화를 걸어서 제 연락처 남기고 이메일도 보냈죠. 구속 기간을 연장을 하고 며칠이 지난 그때 그 법의학 교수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런데 주중에는 시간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대답했죠. 주말에 제가 직접 근처로 찾아가겠습니다. 만나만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너무 너무 급하니까.
네.
이정빈 교수님이셨구나.
그래도 임관한 지 얼마 안 된 초임 검사가 그거라도 해보겠다고 일요일 저녁까지 자료를 바리바리 들고 찾아보니까 참 기특하더라고요.
그렇지.
네.
오늘 이 사건을 다룬다고 하길래 당시 자료를 쭉 살펴봤습니다. 그때 송 검사님이 보낸 편지도 아직 있더라고요.
아, 편지도요? 경찰이 현장에서 찍은 사진 파일을 받아 전송해 드렸습니다만 시간을 내주시면 직접 기록을 들고 가서 찾아뵙고 싶습니다.
15년 전 편지인 거잖아요.
그때 제가 다급하긴 했구나.
<laughs> 맞아요. 다급했어.
사건의 실마리가 보이던가요?
지금 용의자는 자신이 집을 나갈 때까지 피의자가 살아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럼 피의자가 언제 죽었는지 정확한 시간을 알면은 피의자의 주장이 맞는 건지 거짓인지 알 수 있겠죠. 시체의 강직이나 반점, 부패 같은 사후 변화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위 내용물이 소화 정도, 방광에 고인 소변의 양 등으로도 다뤄볼 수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미 부검까지 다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다행히 시신 발견 당시 현장에서 사망자의 체온을 측정한 게 있더라고요. 시체의 항문에서 한 10cm 체온계를 집어넣어갖고 그 직장 온도를 재는데요. 죽은 후 체온이 1시간 정도에 약 0.8도씩 떨어집니다.
그러다 17시간, 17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직장 온도와 외부 온도가 거의 비슷해집니다. 시신이 발견된 게 27일 오전 9시입니다. 그때 측정된 직장 온도가 27.1도, 방안 온도가 27.1도입니다. 같았어요. 임 씨가 사망한 지 적어도 17시간 이상 지났다는 이런 얘기입니다.
야, 그러면 시신이 발견된 27일 아침 9시로부터 17시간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적어도 26일 오후 4시 이전에 죽었다는 거잖아요.
용의자는 26일 오후 7시에 집을 나갔다가 그때까지 임 씨가 살아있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네. 네.
하지만 용의자가 집을 나가고 14시간 뒤 시신이 발견되었어요.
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시신 발견 직후 직장 온도가 실내 온도가 같을 수가 없거든요.
없죠. 아, 네.
임 씨는 두 사람이 함께 집에 있었던 25일 오후 9시에서 다음 날인 26일 오후 4시 사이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럼 탁 씨가 거짓말한 걸 우리가 증거를 찾은 거네요.
네, 정말 가뭄의 단비 같았죠. 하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용의자가 흉기로 찌른 것도 아니고 명확한 살해 동기가 확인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국 상해치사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탁 씨는 여전히 임 씨의 죽음과 자신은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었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공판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공판에서 갑자기 탁 씨가 말을 바꿉니다. 사실 제가 집에 있을 때 임 씨가 사망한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죽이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피해자가 사망 직전 만취한 상태로 집을 나갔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10층 엘리베이터 앞 계단에서 혼자 굴러떨어졌다는 거죠. 얼굴의 상처도 그래서 생긴 거고요. 자신이 굴러떨어진 임 씨를 둘러 업고 들어와서 안방에 눕혀놨다는 게 탁 씨의 주장이었습니다.
사람이 다쳤으면 119에 신고를 하든가 병원을 데려가야지. 자기 먹여주고 재워준 사람인데.
그것도 법정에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죽은 것 같아서 무서웠대요.
아니, 그럼 신고를 해야지.
이제 문제는 목격자도 없고 CCTV도 없고 증거도 없어요. 잘못하면 재판에서 무죄로 풀려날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야, 검사님도 앞이 캄캄하셨겠어요.
당황했죠. 그런데 오히려 아, 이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게 뭐가요?
탁 씨는 조사 과정에서 진술 자체를 별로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냥 자기와는 관련이 없는 일이다라고 하면서 회피성 주장만 했습니다. 탁 씨가 그제야 말을 좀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정말 속으로 됐다 싶었습니다. 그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야말로 진짜 법의학이 중요한 거죠. 지금 탁 씨는 임 씨가 계단에서 굴러 떨어져서 사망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네.
얼굴의 상처도 그래서 생긴 거라고요. 그럼 그 상처가 진짜 계단에서 굴러서 생긴 건지 알아보면 되겠죠.
네네.
지금 여기서 관건은 임 씨의 얼굴에 생긴 상처가 계단을 굴러 떨어져서 생긴 상처인지를 밝혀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계단 모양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계단 모양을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라고 그랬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계단 및 계단 오를 때 필요한 손잡이인데요. 손잡이를 보면은 빨간색 고무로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단을 보면은 각 계단마다 이 끝에 부착을 해놓은 게 있는데 이게
아,
고무가 상당히 많이 달아 있어요.
아, 뾰족한 게 전혀 없네.
그리고 많이 닳아있네.
저런 데서 굴러 떨어지면은 이렇게 이제 슬라이딩해서 떨어지니까 쓸리게 돼요. 찰과상이 일어납니다.
네네.
그런데 이 손상을 보면 눈썹 바로 밑에 아주 날카롭게 짝 찢어진 손상인데 결코 이렇게 부딪혀서 나올 수 없는 손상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계단에서 굴러서 사망을 할 정도인데 뒤통수와 얼굴에만 상처가 있다. 이게 이상하긴 하네요.
이 경우는 술을 먹다가 한다 그러면 이 술병 깨가지고 그 모서리가 있죠. 그걸 내서 싹 그으면은 이렇게 나오고, 특히 눈썹 위에 손상은 병으로 된 게 맞습니다.
유리병에.
왜냐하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쭉 파고 들어갔거든요. 이건 칼로 이렇게 되질 않거든요. 왼쪽 광대 상처를 보면은 가운데 찢어지고 별 모양으로 된 상처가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주먹, 요 너클 튀어나온 데 이런 데서 탁 맞을 때 그냥 찍찍 하면서 나오는 그런 손상이거든요.
아, 사람의 주먹.
피의자는 오른쪽 주먹으로 피해자의 왼쪽 광대를 쳤을 겁니다. 광대를 때리니까 목이 틱 돌아가겠죠. 여기를 치니까, 왼쪽을 치니까.
이런 상태에서 뒤로 딱 넘어지니까 후두골 왼쪽이 나가겠죠. 그 왼쪽이 나가면서 이 후두부에 두피 하출혈이 생기고, 그다음에 이 넘어지면서 대측 손상이 생긴다고 그랬으니까 오른쪽 전두부 쪽에 뇌가 좌상을 입고 여기에 경막 하출혈이 생겨요.
그러면 그 광대를 때린 그 공격이 굉장히 셌던 거네요.
전력을 다해 쳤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속이 붙어서 더 세게 뒤로 넘어간 거죠. 그냥 스스로 넘어져서는 뒤통수뼈가 잘 안 깨져요. 게다가 피해자는 만취 상태였으니까 방어하지도 못했을 것이고, 넘어졌다 해도 사망에 바로 이르지는 않습니다. 일단 의식이 없었다가 다시 깨어나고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피해자는 구조하지 않고 혈흔을 닦으며 범죄 은닉에 몰두한 거죠. 만약에 신고를 했다면 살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도 남습니다.
결국 탁 씨는 재판 도중에 자신의 범행을 시인합니다.
아.
술에 취한 피해자를 주변에 있는 물건들로 때려서 넘어지게 했다라고 자백을 했습니다.
도대체 왜 피해자를 때린 거래요?
이 범인의 자백에 따르면 둘이서 방 안에서 함께 술을 마시다가 사소한 말다툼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몸싸움이 발생했고 정말 이제 홧김에 살인까지 저지르게 된 겁니다. 피해자의 재산을 노린 것도 아니었고 그냥 단순한 다툼이었다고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다.
결국 재판부는 끝까지 오리발을 내민 범인이었던 탁 씨에게 징역 8년을 선고합니다.
그동안 스모킹건에서 수많은 사건을 봤지만 정말 이번만큼 법의학 그리고 과학수사의 중요성을 보여준 사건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한 편의 드라마를 본 것 같습니다.
보통 다른 사건들은 유족들한테 전화가 많이 옵니다. 어떻게 되고 있냐 물으시기도 하고 하다못해 피의자 측의 어떤 가족들도 뭐 전화하고 뭐 매일 찾아오기도 하고 하는데 이 피해자는 임 씨는 그 누구한테도 아무런 연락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좀 더 마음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면 그 죽음이 너무 쓸쓸하잖아요.
예.
경찰도 그렇고 검사도 그렇고 법의학자도 그렇고 또 그들이 지켜내야 하는 누군가도 결국은 사람입니다. 법에 인간의 마음이 있다면 딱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오늘 스모킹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